난방비 47만 원 나왔다고요? 99%가 모르는 보일러 버튼의 비밀. 난방비 40만 원 넘게 나와서 보일러 껐다 켰다 하세요? 그거 하면 오히려 가스비 2배 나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세 가지만 바꾸면 난방비 절반으로 뚝 떨어져요. 첫 번째, 보일러 조절기 보세요. 실내 모드로 되어 있나요? 당장 온돌 모드로 바꾸세요. 특히 10년 넘은 집이나 빌라 사시는 분들은 무조건 온돌 모드예요. 실내 모드는 센서가 창문 옆에 있으면 계속 춥다고 느껴서 보일러를 쉴 틈 없이 돌려요. 온돌 모드는 바닥 자체를 따뜻하게 유지해서 가스를 훨씬 적게 써요. 두 번째, 외출할 때 외출 버튼 누르지 마세요. 외출 모드는 동파 방지 모드예요. 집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져서 다시 데울 때 가스를 엄청나게 먹어요. 3시간 이내 짧은 외출은 온도를 3도만 낮추세요. 하루 이틀 비울 땐 예약 모드를 3시간 간격으로 설정하세요. 세 번째, 온수 온도 확인하세요. 60도, 70도로 되어 있으면 당장 45도로 낮추세요. 온수 온도 10도만 낮춰도 가스비 20% 절약돼요. 어차피 뜨거워서 찬물 섞어 쓰잖아요. 보너스로 창문에 뽁뽁이 단열 시트 붙이면 난방비 20% 더 줄어요. 이 방법대로 하신 분들 난방비가 30만 원에서 22만 원으로 떨어졌어요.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세요.